초하 초코보이입니다. 보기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삼환마. 이번 역사의 주인공은 삼환마입니다. 한번 살펴봅시다. Let's go! 이천오 년 십일월 십칠일 엄청난 기대를 몰고 오는 팩이 출시됩니다. 바로 무한의 그림자인데요. 함정카드를 관장하는 환마 신염황제 우리아. 작중 가장 먼저 등장한 우리아의 위세는 하늘을 찌르는데요. 함정을 관장하는 환마답게 함정을 무력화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법카드를 관장하는 환마 번개황제 하몬. 역시나 삼환마의 일각답게 등장신부터 화려했습니다. 하몬도 작중 최고의 위엄을 보여주었죠. 이어서 몬스터 카드를 관장하는 환마 황제 라비엘이 강림합니다. 최강의 환마라는 설정답게 소환 당시 땅이 갈라지는 연출을 보여줍니다. 보기만 해도 지리는 로망의 끝판왕 카드들입니다. 지엑스 최종 보스 중 두 명이나 삼환마를 사용했을 정도이죠. 환마와 패 두 장 이상을 요구하는 환마의 순교자도 같은 팩이었는데요. 대놓고 라비엘의 소환 재료를 마련하는 효과를 가졌습니다. 실제로 카게마루 이사장도 이 카드로 라비엘의 재물을 마련했다죠. 애니에선 패를 전부 버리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바로 소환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나 강력하게 묘사된 삼환마는 왠지 오씨지를 휘저었을 것 같지만 현실은 시궁창이었습니다. 환마들 모두 특정 카드를 세 장이나 요구하는 헤비한 소환 조건에다가 어렵게 소환했다 하더라도 마땅히 큰 리턴이나 내성도 없고, 그렇기에 실용성을 따지는 오씨지에서는 당연히 비주류가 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애니에서도 버블맨 네오 따리에게 잡히며 체면을 구기기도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애니에서의 로망은 오씨지로 넘어오자마자 힘을 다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살길을 찾아 나섰는데요. 우리아는 라이트로드와 손을 잡습니다. 묘지의 지속 함정이 쌓인 만큼 강해지는 우리아를 충분히 서포트해줍니다. 그래서 같은 맥락으로 명출이나 몬스터 게이트처럼 덱을 다량 덤핑시키는 카드를 쓰기도 했습니다. 하몬은 보옥수에서 둥지를 트게 되는데요. 마침 보옥수도 레인보우 드래곤 대신 소환이 쉬운 하몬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하몬은 환마 보옥수로 승승장구하며 환마 중 가장 출세합니다. 라비엘은 다크가이아의 융합재료로 활용되었는데요. 이쪽은 협력관계가 아닌 철저히 다크가이아에게 종속된 사이입니다. 삼환마 중 가장 효율이 떨어지는 라비엘의 비참한 결과였죠. 그 후 리미티드 에디션 텐에서 새로운 환마가 등장. 바로 삼환마를 모두 합친 혼돈 환마 아미타일인데요. 겉보기에는 강력해 보이지만 구색뿐이었던 몬스터입니다. 우리의 딱잘알 유벨 센세는 정규 소환 후 효과 격발까지 성공시켰습니다. 실제로 삼환마를 모으는 것 자체가 불가능에 가까웠고 아미타일은 이름뿐인 빈껍데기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삼환마는 여전히 각자 도생을 이어나갑니다.
그대로 오룡즈, 제아를 지나 펜듈럼 시대로 넘어옵니다. 신을 묶는 묘가 오씨지화되면서 간접적인 지원을 받기도 했고 이십 주년 크로니클 팩에서 오랜만에 지원 사격을 받는데요. 무려 삼환마의 소환 조건 무시 특수 소환을 겸비한 암흑의 소환신, 삼환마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신라건이 드디어 오씨지화 완료. 특히나 신라건은 많은 사람들이 오씨지화를 바랬던 카드기도 했습니다. 이둘은 삼환마 카드의 성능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파격적이었습니다. 이제 삼환마도 전용 덱을 구축할 수 있겠다는 희망이 생겨났고 그대로 링크 시대를 지나 혼돈의 삼환마 structure가 출시되면서 대격변이 일어납니다. 더욱 쉬워진 삼환마 소환 서포트, 신라건 조달까지 겸한 혼돈의 소환신, 우수한 서치 효과와 함께 추가 소환권까지 제공하는 암흑의 초래신, 방어형으로 특화되어 있는 카오스 코어가 등장. 이번 structure의 지원은 예사롭지가 않았습니다. 라비엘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청계유린권, 두 번째 환마 융합체, 환마제왕 트릴로 지구도 수록됩니다. 하급 서포트가 덱의 순환을 담당한다면 이쪽은 강력한 한방을 노렸습니다. 하몬의 기술명이자 permission을 담당하는 신락의 병력, 우리아의 기술명이자 소생류로도 기능하는 하이퍼 브레이즈, 원작 환마의 효과를 그대로 계승한 전용 카드들로 후한 평가를 받습니다. 묘지도 호환하는 삼환마 전용 융합카드 차원융합살, 세 가지의 효과 모두 강력한 value를 가진 칠정의 해문, 삼환마의 전용 용소카드 각성의 삼환마까지 칠정의 해문을 필두로 삼환마 덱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출시되자마자 엘드리치와 혼용하는 구축으로 연구되었고 수는 적지만 그래도 입상명단에 이름을 새깁니다. 덱의 삼환마 카드가 절대 다수임에도 성능 하나는 보장되었다는 것이죠. Structure 하나로 인생 역전한 삼환마는 역대 최고의 전성기를 누립니다. 팬텀 레이지에서 금방 새로운 지원을 획득하는데요. 아미타일의 리메이크 버전인 허무 환영 라쇼몽의 등장. 유벨이 외쳤던 기술명이 그대로 오씨지화 되어버린 것인데요. 기괴한 이름이지만 효과가 더 기괴한 녀석입니다. 차원 융합살로 간단한 전개 후 필드 제거, 원본 소환까지 가능해 채용됩니다. 십이 기에 들어선 이후에도 적절한 서포트가 지속적으로 탄생했고 곧 팬텀 나이트메어에서 오랜만에 지원을 받는데요. 기존 소환신들보다도 고성능을 자랑하는 환마의 소환신이 등장. 본인 하나만으로 삼환마의 서치, 전개, 후속 마련을 모두 가능케 해주었죠. 하지만 그보다 더 큰 호재는 유벨 테마의 지원이었는데요. 환마의 서포트 카드들이 유벨과 너무 좋은 시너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환마의 일부 서포트가 유벨에 종속되어 살아가게 됩니다. 주객이 전도되었지만 이렇게라도 환마의 발자취를 남길 수 있었습니다. 특히 유벨이 나오면서 환마의 정체성 자체가 희미해진 것이 크게 작용했죠. 그나마 언체인드와 섞기도 하며 체급을 높이기도 했지만 그것마저 유벨이 주류를 차지했기에 삼환마가 나설 자리는 없었습니다. 데몬 스미스의 출시로 조금이나마 사정이 나아지긴 합니다. 현재는 데몬 스미스를 필두로 여러 용병이 들어간 구축으로 굴러갑니다. 그래도 삼환마답게 역사에 이름을 남기는 데에는 성공했네요. 지금 삼환마를 보면 카게마루 이사장님도 분명 웃고 있을 겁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 초바!